할렐루야. 지금부터 10월 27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406장을 찬송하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이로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6장 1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6장 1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나무 아래 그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이 바위 위에 놓고 국을 부으라 하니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범한 그분의 백성들을 징계하십니다. 하지만 그들을 그냥 두시지 않고 회복시키신다. 그것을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을 어떻게 회복시키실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이 문제를 생각해보고 또 은혜 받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그들이 지은 그 죄 때문에 이스라엘을 징계하셨습니다. 그 징계하시는 도구가 시대에 따라서 바뀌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징계가 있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 하나님의 징계가 미디안에 의해서, 그래서 미디안이 하나님의 도구로 그렇게 쓰였습니다. 근데 13절 말씀에 보면 이 기드온의 말에도 드러나듯이 이스라엘은 자기들이 왜 고통 가운데 있는지 그 이유를 모릅니다. 혹시나 우리도 죄 때문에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까? 그뿐만 아니라 그 이유조차도 모르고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이 신음하면서 부르짖으면 다시 찾아오셔서 권능의 팔을 펼쳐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며 또 자녀들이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징계하시지만 그러나 다시 오셔서 싸매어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지도자와 일꾼을 일으키시고 또 그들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를 도와주시는 그러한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기드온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하라는 사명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불신과 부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기드온에게 있어서 이 미디안이라는 대적은 너무나 무섭고 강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볼 때 너무나 약하고 작다고 그렇게 기드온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반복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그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고 또 보냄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함께 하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맡기시는 일들 결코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과 또 그것을 믿는 믿음이 우리의 힘이요 능력이 됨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을 우리들에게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거듭거듭 기드온에게 약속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은 표징을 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사자를 통해서 특별한 표징을 부여주십니다. 그래서 제물을 준비해서 돌 위에 얹어 놓았더니 그것을 불살라 주시는, 그래서 이 모든 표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다 이루어질 것임을 확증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기드온은 자기가 하나님의 사자를 보았다며 죽을까봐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기드온에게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안심시켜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평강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입니다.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말씀하신 모든 대로 그 뜻을 이루시고 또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믿고 확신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그렇게 믿음을 가질 때 어떤 이 역경에도 불구하고 평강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기드온이 샬롬이라고 이야기했던, 여호와 샬롬이라고 고백했던 이 고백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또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죄를 범한 자녀들을 징계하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임재와 또 약속과 평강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며 또 신뢰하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까 불렀던 찬송가 406장을 다시 한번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06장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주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 몸이 아픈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06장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이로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지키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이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주여 세 번 부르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